안녕하세요. 건강하게 행복하게 88투게더입니다. 겨울은 추위뿐 아니라 건조함의 계절이죠. 피부, 눈, 코가 건조하고 예민해집니다. 오늘은 겨울철 건조한 우리 몸 관리법 알려드릴게요. 피부 건조, 가렵고 갈라지고 붉어지는 이유. 추위, 실내 난방 때문에 피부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면서 가려움, 각질, 갈라짐, 심하면 습진까지 생길 수 있어요. 관리법. 샤워 시간은 5분 내로. 뜨거운 물로 오래 하면 더 건조해집니다. 샤워 후 2~3분 안에 보습제 듬뿍. 바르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. 가능하면 크림, 연고제형 추천. 손, 종아리, 팔꿈치 집중 보습. 겨울에 가장 많이 트는 부위예요. 수면 중 가습기 혹은 물 한 컵. 습도 유지가 핵심입니다. 코 건조, 코피, 따가움, 코막힘. 실내가 건조하면 코 속 점막이 갈라져 코피가 나거나 숨쉬기 불편해질 수 있어요. 관리법. 생리식염수 스프레이 하루 두세 번. 점막을 촉촉하게. 가습기 또는 젖은 수건 걸어두기. 코 자극이 줄어요. 너무 뜨거운 난방 피하기. 코점막 건조는 온도보다 건조함이 원인입니다. 눈 건조, 뻑뻑함, 충혈, 시림. 겨울엔 바람, 난방, 스마트폰 사용이 겹치면서 안구건조증이 더 심해집니다. 관리법, 인공 눈물 사용. 보존제 없는 제품이면 하루 여러 번도 가능. 20분마다 20초 동안 먼 곳 보기. 눈 깜빡임이 늘어 건조함이 감소합니다. 히터 바람 정면 노출 금지. 차 안, 사무실에서 특히 조심하세요. 기억하세요. 겨울철 건조함 관리의 핵심은 적정 습도 유지, 자극 줄이기, 수분 보충. 88투게더와 함께 올 겨울도 촉촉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잠깐! 88투게더 겨울철 건강 시리즈 다른 내용들도 궁금하시다면 아래 영상 참고해주세요.